아, 하나 둘, 좋습니다. 하나 둘. 좀 다른 포즈 없습니까? <laughs> 하나 둘. 찍힌 거 맞습니까? 근데 한번 봐주시, 한번 봐주시겠습니까? 아, 감사합니다. 이제, 이제, 이제 막 시작인데, 아, 예.
아, 네, 잘 찍겠습니다.
부산 사시는 분 아니세요?
맞습니다. 네.
아, 근데 말할 말 정말 빨리 하시는.
<laughs> 그렇게, 그렇게 좀 루즈하게 안 하려고 막 억지로 막 말도 좀 빨리 하고 하는데, 네. 아! 감사합니다. 잠깐만. 구독해주세요. 행님, 감사합니다. <laughs> 구독해주시면 다행임 아닙니까? 아, 감사합니다. 막 시작했으니까 좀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
와, 목소리로 바로 알아봐.
음, 아, <laughs> 네, 네, 예. 어디서 오셨습니까?
저는 구미 사람, 저는 부산 사람입니다.
아, 멀리. 조심히 가십시오. 운행 조심하십시오. 예, 예. 우와, 저번 주보다 사람 한 몇 배로 많네. 이 뭐 두 바퀴에 미친 분들이 여기로 이번 주에는 다 모였네. 나 너무 답답해. <laughs> 반갑습니다. 님들, 두 바퀴에 미친놈 송희 길동입니다. 오늘은 바이크 세빌 나왔습니다. 신형차가 나왔다라고 하니까 이번 주도 역시 합천 모토라드입니다. 바로 한번 들어가시죠. 컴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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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온. 오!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요분이 지금 교육을 이렇게 해주는 느낌이네. 아니, 오프 들어갈 것도 아닌데 knee brace랑 다 차라고요.
아니 knee brace까지 아닌데 원래 보호대를, 그러니까 원래 그냥 일반 보호대 있잖아요.
네.
운전용 보호대를 다 차라고 차시라고 이제 아니
아, 아, 예, 예. 네네네.
손 지는데
예, 보호대 다 입어야 되겠네. 그러면 랠리 익스플로러가 큰 거죠?
네, 큰 거고 이게 이십일 인치고 이게 십구 인치, 지티가 십구 인치예요. 앞에가 좀 더 지티가 좀 더 이게 휠이 좀 다릅니다.
네. 프로랑 그러면 익스플로러랑 다른 게 뭡니까?
캐스팅 휠이냐 아니면 스포크 휠이냐.
스포크 휠.
네, 스포크 휠 익스플로러 하시면 됩니다.
아, 스포크 휠이 익스플로러.
네, 맞습니다.
예. 추첨하는 게 <laughs> 요거부터 하자. 백몇십 명 중에 걸릴 일이 없다. 다 때려치우자. 어, 확실히 저번 주 두카티 행사보다 낫지. 자, 사회도 하고 이벤트 이런 것도 하고 경품도 좀 하고. 이러다 오토바이 한 대 받는 거 아이가네. 아, 개부럽다. <laughs> 졸라 부럽다. 지금 시승 도와주시는 분이 어디, 어디 계시지?
예, 트라이엄프 부산점 점장입니다.
아, 아, 네.
예, 예, 예.
반갑습니다. <laughs> 네네.
강선희 고객한테 전달 받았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. 감사합니다. 일단 보호대가 없, 없기 때문에 장비 다 산에 있네. 방금 시승하다가 한 명 깔았단다. 어, 네, 부른다, 부른다.
댐핑 값도 한번 주행 보시면 이용해 보시면 재밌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 알겠습니다. 예.
또 다른 궁금한 점 있으실까요?
없습니다.
아, 조심해서 다녀주시고요.
네. 개미가 탈게 살짝 한번 해볼까? <laughs> 쫙! 새 부리 새끼가 한 마리 딱 있다면서. 어? 근데 생각보다 많이 빵이 크다. 지에스만 하고 휠도 엄청 크네. 이십일 인치 정도 될 것 같고 스포크 휠이고 tubeless라고 하니까 브렘보 브레이크 돼 있고 앞뒤로 다 브렘보 돼 있고 뒷 브레이크 디스크도 상당히 좀 크고, 그 다음에 어 드라이브 샤프트 방식이네. 드라이브 샤프트 방식에 또 전자, 전자식 쇼크이니까 주행하면서 아까 샥 그 뭐냐 느낌도 조절을 해보라 했고 모드 버튼도 있으니까 여러 가지로 한번 타보자고. 근데 뚝배기가 여기에 너무 안 올리지 않냐? 와, 이게 시트고가 잠깐만, 와, 꽤 높다. 샥이 엄청 무른데 이거를 좀 컴팩트하게 해가지고 타이거 천이백. 자, 시승을 갖다가 잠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가는 펀치력은 조금 심심합니다. 지금 저는 랠리 버전을 타고 있고요. 스포츠, 라이더, 레인 총 한 네 가지 있는 것 같은데 스포츠를 놓고 할게요. 약간은 지금 저에게는 펀치력이 부족하니까. 자, 그러면 펀치력 있게 나가줄런지. 아, 괜찮네. 어우, 몸집이 크고 무거운 대신에 좀 둔한 느낌이 들어요. 둔한 느낌은 들지만은 엄청나게 안정감이 있다. 아, 스포츠 노, 모드 놓으니까 조금 낫네요. 자, 한번 가볼게요. 자, 아, 잘 나가주네. 풀악셀! 아, 요 정도면 충분하게, 예, 출력은, 예, 스포츠를 놓고 타니까, 아! 야, 괜찮다. 자, 안전하게 주행할게요. 시승차니까. 아무래도 차가 크고 무겁고 하다 보니까 그런 느낌은 안 나는데, 엄청 경쾌한 느낌은 안 나는데 지긋하게 깔고 나가는 직진 안정성, 그리고 또 코너를 돌 때에도 묵직하게 돌아나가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차가 안정감이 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싶네요. 이게 제일 무르게 타는 거고요. 아, 야, 낭창낭창 많이 낭창낭창해지네. 느낌 확 달라지네. 노멀로 해볼게. 아, 완전 달라지네. 아, 아 이제 공도 주행하고 달릴 때에는 스포츠 모드 놓고, 와, 겁나 딱딱해지네. 아, 이래가 타야 되는구나, 공도는. 와, 차이가 확 들어오네. 아, 이거 리어 서스도 이게 스포츠로 놓고 해가지고 최대한 하드하게 만들어가지고 타니까 좀 더 안정감이 있다. 직발 코너에서 안정감이 있다. 야, 트라이엄프도 차를 잘 만드네. 약간 지에스하고 멀티스트라다의 가운데 약간 그런 느낌이 아닐까. 비키소, 빨리 안 갈 거면 좀 비켜줬어. 이 토크발이 꽤 괜찮네요. 어, 안정감 있어, 안정감 있어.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winding이 너무 좋아. 야, 잘 넣어준다.
야, 이 상기통이 느낌이 진짜 좀 특이하네요. 잘 서주고 이러니까 불안한 감이 없고 부담감이 없고, 차가 엄청나게 무슨 뭐 고성능을 내 가지고 와, 다 가볍다, 경쾌하다, 가지고 놀기 좋다, 오프뛰기에도 좋다, 뭐 이렇게 이런 거는 아니, 아니, 아니지만은, 어, 마음에 들어, 마음에 들어. 와, 막 브레이크는, 야, 이 중량을 갖다가 이렇게 세울 것 같으면, 야, 브레이크가 확실히 좋다 라는 것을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퀵은 역시 다른 제조사들이 좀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근데 브레이킹은 정말 좋다. 아, 안정감이 있고, 이 tandem하기 엄청 좋겠네. 코너를 탈 때에 고속 winding을 하거나 고속으로 직진으로 갔을 때에 다른 차들보다 안정성을 엄청나게 주는 것 같습니다. 안정성이 굉장히 어마어마합니다. 또 안정성이 있는데도 그 상태에서 저 브레이킹 능력까지 받쳐주니까, 아, 라이더로 하여금 불안한 감을 많이 상쇄를 시켜주는 그런 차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차를 갖다가 무슨 뭐 오프로드 multi-purpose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오프를 주행하기에는 조금 부적합적이 않느냐. 좀 더 차가 가볍고 빵이 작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익스플로러 버전인데 요 뭐 아래 트림을 타든지 이 빵이 엄청 크잖아요. 연료탱크도 삼십 리터고 장거리 투어를 위한 어드벤처 그런 차량이라고, on-road에 가까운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, 오프까지 좀 고려를 하시는 분들은 뭐 타이거 구백도 있고 하더라고요. 좀 더 낮은 미들급으로 와줘야 되지 않겠냐. 빵도 크고 차 크기도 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타면은 뽀대는 나. 예, 좀만 살펴보면서 갈게요. 예, 시트가 엄청 높거든요. 랠리 버전은 이십일 인치 어, tubeless 타입 스포크 휠이고, 어, 디자인이 상당히 괜찮지 않습니까? 뒷방이 백오십 병 정도밖에 안 되네. 씨씨는 뭐 천이백 씨씨에 가까운데, 음, 야, 배기라인 진짜 멋지게 뺐네요. 그죠? 그리고 저는 이런 걸 좋아합니다. 약간 이 캘리퍼 자체가 조금 보호가 될 수 있는 요런 구조들, 이런 걸 정말 저는 좋아하거든요. 확실히 오프로드 성향의 발판이고, 엔진가드는 순정으로 달리는지 모르겠고, 이게 라이트가 또 어댑티브 라이트더라고. 운전자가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쏘아주는 그런 것이라고 보면 되고, 전자식 댐퍼에 예, quick shift, quick smart key고, 각종 전자담이들은 다 들어갔을 것이다. 드라이브 샤프트 방식에. 이 윈드 스크린 이게 분명히 조정이 될 건데 자동인지 죄송합니다, 모르겠습니다. 앞샥의 형상을 보니까 그거 앞샥의 형상은 지에스가 낫다. 어, 대충 마무리를 하면서 천천히 좀 달리면서요. 어, 트라이엄프 타이거 천이백입니다. 제가 랠리 버전을 탔지만은, 어, on-road 차량 성향에 훨씬 더 낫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.
그 다음에 그 차가 또 주행 중에 재미를 선사해 주는 것도 있고요. 디서스 조, 조정이라든지 그다음 모드 버튼을 바꿔가면서 타니까 아 정말 재밌습니다. 일단 브레이크가 정말 좋네요. 이 차량으로 가지고 뭐 어떠한 어떤 뭐 험로 좀 심한 데에 오프길을 간다는 것은 조금 그거는 예, 오기인 것 같고, 임도 비단길 정도는 충분하게 주파가 가능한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지에스가 하체 성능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지에스가 하체 걸러주는 그런 느낌, 어떤 on/off 주파 능력은 비엠더블유 서스가 가장 낫지 않겠느냐. 하지만은 어, 브레이킹 능력은 트라이엄프가 좋고, 그냥 직진 안정성, 고속 winding 했을 때 안정성은 이 타이거 천이백이다. 빨리 빨리. 아, 없을 때, 없을 때. Final finish. <laughs> 자, 빨리 마무리하자. 타이거 천이백 제가 정말 기다렸던 모델이고 정말 시승하고 싶었던 모델이다. 그래서 신청을 해가지고 오늘 딱 시승을 한번 해봤는데, 자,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타이거 천이백 지티 그랜드 투어러 어, on-road 성향이 좀 더 가깝고, 오늘 내가 시승한 차량, 이 차량 어, 타이거 천이백 랠리 익스플로러라고 해가지고 지에스 어드방, 지에스도 노멀 지에스가 있고 어드방이 있잖아요. 어드방 같은 느낌이라고 보면 되는데, 일단은 이 기름탱크 용량이 삼십 리터대, 그래서 어드벤처 어떠한 장거리까지 투어를 가능한, on/off 주, 주파 가능한 그 dual 멀, multi-purpose라고 보면 되지. 이 차량은 on/off 겸용이라고 하는데 off 뛰기에는 아무래도 오기고 무리가 있다. 그래서 on-road 주행에 적합한 차량이다 라고 차라리 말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아. 아니면은 이 천이백 모델 말고 요 밑에 뭐 구백 모델도 있고 하거든요. 그래서 off까지 어느 정도 즐기실 분들은 아무래도 요 밑에 급으로 가는 게 훨씬 더 낫지 않겠냐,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. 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tandem하기도 용이하고 직진 안정성, 코너에서의 고속 winding 안정성이 엄청 좋거든요. 그래서 이런 삼박스 달아가지고 어디 스브랄 뭐 저 멀리 가가지고 바로 그냥 요새 날씨도 좋으니까 모토 캠핑 가거나 어 뒤에 어 배우자 여친 바로 태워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딱 어디 뭐 장거리 쫙 가가지고 뭐 모토 캠핑 팍 하고 요런 용도 차량이 아닌가. 응? 그렇게 최종적으로 얘기를 하고 싶네. 음. 마음에 들었던 거 안정성, 브레이킹 능력, 그 다음에 약간 소소한 재미들을 주는 것들이 좋았다. 그 다음에 안정성과 더불어서 불안한 감이 없고 안정감이 있다. 차가 전자장비들, 각종 전자장비들이 많고, 그 다음에 뭐 당연히 뭐 에이비에스, 티씨에스, 뭐 그 다음에 뭐 미끄럼, 뭐 코너링 에이비에스 다 있겠지. 전자장비들은 그 물론 다 있는 거고, quickshift까지 있으니까. 뭐 제조사랑 다른 경쟁 모델들 언급을 이제 안 할게, 안 하고. 근데 그런 모델들보다 훨씬 더 이쁘지 않나? 근데 디자인 정말 잘 뺐다고 생각을 하는데 트라이엄프 디자인을 내가 좋아하는 건가? 아무튼 그렇다. 결론은 완성도는 꽤 있는 차량이고, 그 차값도 다른 경쟁 모델, 경쟁 모델들보다 좀 더, 좀 더 저렴한 감이 없지 않아 있으니까, 다만 몇백이라도. 음.
음, 충분히 고려할, 고려해 볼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면 되지. multi-purpose 장르가 요새 좀 핫하긴 핫하잖아. 온오프 겸용으로 나온 차들이 핫하긴 핫한데 이 장르가 나는 좀 지겨워. 옛날에도 다 타봤던 차량들이라서 지에스 같은 것들. 그래서 장르가 좀 지겹고, 그래서 이러한 장르가 조금 전에도 내가 지에스 리뷰를 했지만은 좀 애매한 포지션이라 해야 되나? 결론은. 그러니까 오프로드면 오프로드, 완전 enduro처럼 산악 바이크면 산악 바이크, on-road 주행이면 on-road 주행, 뭐 고속 tourer면 고속 tourer, 아니면 뭐 크루저면 할리 같은 크루저면 크루저, 이래야 되는데, 내가 얘기했지 항상 multi-purpose 애매한 포지션이라고. 이거면 오프로드면 이거, on-road면 이거, 고속 tourer면 고속 tourer 이래야 되는데 애매한 차다. 나에게는 이 장르가 multi-purpose라는 장르가 나에게는 조금, 아, 저는 그 multi-purpose 이런 큰 이런 것들은 네, 대충 알아두세요. <laughs> 구독해 주시면 알죠. 건강해지고 인생 대박납니다. 좋아요, 알림 설정. 나 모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